반갑습니다. 땡초입니다. 오늘 지금 아침 아홉 시, 오늘이 이월 이십육일인가? 이제 설통 자리 봐놓, 다 봐둔 곳에 겨울 동안 한 자리 두 자리 봐뒀는데 그 자리에 이제 올해 만든 벌통들 지금 새로 설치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큰 바위 밑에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오늘 제가 설통 놓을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벌통 놓으면 백 퍼센트, 천 퍼센트 벌 받는 방법. 이 오동나무가 오래 만든, 오래 만든 겁니다. 오래 만든 거. 이 내부가 보일런지 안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완전 시꺼멓게 이렇게 태웠습니다. 그냥 완전 시꺼멓게. 소문도 뭐 톱 가지고 그냥 엔진 톱 가지고 푹 찔러버리고 이렇게 구멍 크게. 그리고 저기 보이듯이 뭐 떡국 쪽에 아무것도 안 합니다. 아무것도 안 하고, 제가 지금부터 지금 벌통 설치할 때 하는 방법이라고는 저 시꺼멓게 태운 걸 어디 가냐, 요거 요거 욕실 청소하는 거 다이소에 이천 원 합니다. 이거 이 시꺼멓게 태운 걸 이렇게 슥슥슥 이 꺼시름, 시꺼먼 꺼시름 이것만 살짝 제거하고, 토종벌은 어두운 걸 좋아합니다. 뭐 살짝 남들 뭐 소독하듯이 살짝만 태우라 그러는데 저는 이렇게 완전히 시꺼멓게 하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. 아, 저기 떡, 떡공이 틈이 있으니까 불빛도 살짝 새는데 뭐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. 위에 저 장판으로 막아버리면은 어차피 빛도 안 들어오고 전혀 관계 없습니다. 제가 오늘 삼각대를 안 갖고 와가지고, 자, 이 비닐봉지 안에 이 백 퍼센트 토종 벌 받는 비법이 있습니다. 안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밀랍도 아무것도 안 바르고 저는 이 비닐봉지 안에 이런 거 피드병 이거 잘란 거 아침에 집에서 잘라왔습니다. 그리고 이거 뭐 배달 음식 시키거나 뭐 이거 일회용으로 주는 거 이거 뭐 다 재활용해야죠. 그리고 작년에 꿀 짜고 남은 찌꺼기들 여기에는 뭐 화분부터 해가지고 다 있겠죠. 그리고 저는 꿀을 내릴 때 이 백 퍼센트 안 내립니다. 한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정도 내려갔다 싶어 보면은 이렇게 큰 김치통 냉장고에 넣어, 넣어놨다가 이걸, 이걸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한 주먹 떠가지고 여기다 담아줍니다. 여기다. 그러니까 밀랍으로, 아이, 찌꺼미로 토종벌을 유인한다는 거죠. 여기에는 뭐 설탕도 안 들어갔고 작년에 꿀 짜고 남은 찌꺼기이기 때문에 벌들이 엄청 좋아합니다. 그리고 그냥 바닥에다 놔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개미가 조금 끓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끓습니다. 이거 왔다 갔다 밀랍을 바르는 것보다는 훨씬 개미가 덜 끓더라고요. 처음에 이걸 놓으면은 개미가 먼저 먹겠죠. 토종벌이 자리 잡기 전에는. 그리고 그냥 요 위에 통을 세우기만 하면 됩니다. 아, 이 한 손으로 핸드폰, 아이고 잠깐만요. 그리고 이렇게 벌통을 세워주면 끝입니다, 이거. 그리고 장판을 덮어 가지고, 장판을 덮기 전에는 위에는 나뭇가지, 나뭇가지 같은 걸로 여기 바람이 들어갈 수 있게끔, 통화, 바람이 통하게끔 그렇게 해주는 거죠. 아침에 지금 오늘 다섯 통 정도 설치하려고 왔는데, 아따 힘드네. 자리 선정이 올해는 약간 양지 쪽으로 선택을 했는데 여기도 오후 한 두 시나 돼야 해가 넘어갈 것 같으네. 이렇게 양지 쪽에 별로 안 좋습니다. 저는 완전 음지 쪽을 선호하긴 하는데 좋은 자리들은 워낙 사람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자리 선점도 다 돼 있고 이렇게 짜투리 바위들 찾아서 이렇게 설치하고 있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아, 이거, 이거. 그리고 밀랍 찌꺼기를 어디다 놓냐? 옆에다가 조금 올려주고, 요 입구에도 조금 발라주고, 이거 눌리, 눌, 눌리고 햇빛이 나니까 이 꿀이 진득합니다. 이거 꿀이 엄청 나옵니다. 이것만 짜도 한두 병은 그냥 나올 건데, 오늘 꿀팁은 여기까지 하겠고, 이, 이 벌통을 잘 기억해 주십시오. 이걸 사월 말 한 오월 초에 와서 벌이 들면은 이 영상을 다시 올리고, 벌이 안 들면은, 아, 벌이 들든 안 들든 제가 영상을 올려 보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작년에 육십육 통 중에 육십육 통 토종벌을 다 받았습니다. 어떻게 자리 괜찮습니까? 이만 땡초였습니다.